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50세에 여러분들이 이게 지출이에요. 9,200을 벌어서 7,800을 쓰고 2,350을 저축한다는 인생의 설계 계획이 있었어. 근데 51세에 딱 퇴직을 하고 보니까 허리띠를 40%를 졸라매기로 했어. 돈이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번 거에서 저축하는 거를 뺀 게 40%가 줄어드는 거죠. 40%만큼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에 살기로 했냐? 51세부터는 4천만 원에 살기로 했어요. 그 전까지 9천이었는데 이빨 꽉 깨물고 4천만 원에 살기로 한 겁니다. 자, 다시 봅시다. 그러면 자, 이빨을 꽉 깨물고 4천만 원에 살기로 했어요. 1년에 4천만 원 살기 이빨 꽉 깨물 결정을 해서, 자, 51세부터 자, 1살에서 2살까지는 증가를 했잖아요. 돈을 쓰는 게. 하지만은 50살부터 여러분들 당연히 80살까지 다 사실 거니까, 80살까지 다 사실 거니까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80살까지 평균 1년에 5%씩 돈을 아껴 쓰겠다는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뚜껑에 못질하기 직전에 제가 만약에 80살이 되면은 거의 정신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방송을 하면 헛소리만 하게 되는 그 나이에는 1년에 880만 원으로 살겠다는 원대한 계획을 꾸는 거죠. 1년에 880, 앞으로 30년 뒤에 1년에 880만 원으로 살겠다. 이건 거의 밥만 먹고 누워있겠다는 거잖아요. 밥만 먹고 누워있겠다. 왜냐면 저 당시에는 물가가 엄청 더 올랐을 텐데. 밥만 먹고 누워있거나 약 따위는 거기 정농환 정도로 똥치겠다. 그죠? 진통제로 버티겠다라는 저런 정신력으로, 강력한 정신력으로 살 수 있잖아요. 51세 내일부터 4천으로 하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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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자, 80세까지 이런 아주 정말 강력한 정신력과 치킨 따위는 당연히 안 먹는 거죠. 피자는 이때 소화가 안 돼서 먹을 수가 없어요. 본죽 가서 먹는 사치를 하지 말고 마누라를 잘 달래서 흰죽과 이렇게 쌀로 먹어야 돼요. 자, 그랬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총 드는 비용이 6억입니다. 50세에서 80세까지 여러분들 총 드는 비용이 노멀로만 잡았을 때 6억이 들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50세 딱 끝났을 때 in my pocket에 이자율을 고려해도 최소 얼마가 있어야 된다? 한 5억은 있어야겠죠. 그래야 여러분들 노후가 그렇게 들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파스만 붙이고 누워서 생명 연장의 꿈을 가까스로 할 수 있는 880만 원이 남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6억 정도고요. 자, 그럼 이게 만약에 내가 허리띠를 꽉 졸라매서 버틸 수 있느냐? 더 있죠. 왜냐? 여러분들 부모님이 살아계실 수 있어요. 언제까지 살아계실지 모르겠는데 대충 여러분들이 60세까지 살아가신다고 가정을 합시다. 연금 같은 건 포함 안 됐어요. 쓰는 돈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부모님이 한 분당 그냥 1년에 한 분이고 두 분이고 1,000만 원씩을 잡아요. 그럼 이게 아주 저렴하시더라고요. 아니, 내가 60세까지, 내가 60세면 부모님은 나보다 30살 많으실 테니까 이때는 한 80 몇 되셨겠지. 내가 60살까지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추가 비용이 1억 정도가 들어갈 걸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끝났냐? 자, 이 가정에는 뭐가 들어갔냐면은 여러분들의 자식들이 51살이 넘어가면은 스스로 돈을 다 번다는 가정을 했는데, 저는 언제까지 부모님에게 빨대를 꽂고 삥을 뜯었냐? 우리 부모님이 60살 때까지 빨대를 꽂고 삥을 뜯었어요. 사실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여기까지 뜯었어요. 정확히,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뜯었네요. 여기까지 뜯었기 때문에 굳이 저의 예를 들자면은 저희 부모님이 63살 있을 때까지 빨대를 꽂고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빨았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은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이 정도는 없지 않을까 제가 가정을 해드리는 거고요. 자, 하지만 뭐 제 굳이 뭐 그래 내 예를 들자면은 여기까지 들어간 거죠. 여기까지 돈이 들어갔습니다. 알바 같은 걸 했냐? 알바에서 돈을 벌고 어떤 일 같은 걸 해서 내 앞길을 이렇게 할 생각을 했냐? 당연히 안 했죠. 제가 이때 뭘 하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기억이 나십니까, 여러분? 제가 이때 대학생이었죠. 자, 우리 아빠 52살 대학생, 53, 54, 55, 56, 57, 58. 자, 저는 여기까지 대학생이었죠. 아니다. 아, 미안하다. 에이, 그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미안해. 여기까지였죠. 여기까지였죠. 그러면 당당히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잠깐, 여기서는 뭐 했냐? 여기서는 당연히 공대장이었죠. 이렇게 공대장 한 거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여기는 공대장이 아니었냐? 여기는 대학생 겸 공대장이었죠. 겸이죠. 겸직이라고 합니다. 전문용어로 경직인데요. 여기서 한 요쯤에 시작했겠다. 여기는 겸직이 공대장은 아니고 여기는 공대원이죠. 여기는 공대원이고, 그 아래서부터는 이제 이렇게 여기까지 공대원 겸 공대원 하다가 공대장으로 승진을 한 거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좀 당당합니다. 그럼 여기는 뭐였냐? 여기는 대학생 겸 나름 프로게이머였죠. 프로 회이머. 여기는 프로 회이머였죠. 인생 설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대학생 겸 프로 회이머가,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네요. 제가 1학년 때는 회이머가 아니었어요. 2학년 때부터 회이머였죠. 쭉쭉쭉쭉쭉쭉 내려가서 자, 프로 회이머가 되는 거죠. 프로 회이머가 돼서 여기서부터는 공대원이. 아, 제 인생 그래프입니다. 인생 그래프. 자, 아, 여기 실수가 있다. 여기서는 아주 이게 뭐라 그러냐, 기연이죠. 기연. 기연이 아니라 여기서는 악연을 만나게 되죠. 여기서는 아주 저를 프로 회이머로 이끈 악연을 이때 만나서 여기가 인생 나락 출발, 나락으로 가자 하는 거죠. 저 멀리 Go to hell. 실화입니다. 실화이고요. Go to hell 장소도 기억나. 저기가 모 빵님께서 그 알바하시는 그 만화빵에 갔다가 제가 거기를 간 게 제 인생의 엄청난 변곡점이었어요. 어느 분이 아르바이트 하시는 무슨 모 만화빵에 잠깐 들어갔다가 인생이 얼마가 없어졌냐면은 20살부터 33살까지 약 12에서 13년이 time off 됐어요. 자, 이제 기연과 함께 프로 회이머의 시대를 달렸어요. 그래서 29살의 공대원, 자, 30살의 공대장이 돼서 막장으로 향해 가다가, 자, 잡설은 지우고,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63살 때까지, 여러분들의 애기가 여러분들의 63살 때까지 삥을 뜯게 돼요. 빨대를 쪽쪽쪽 꽂게 되면은 한 명당 얼마가 드냐? 한 1500씩 들면은 2억 정도의 빨대가 꼽힙니다. 이게 뭐라고요? 여러분 다시 얘기하지만 명당 2억 정도 빨대가 꼽혀요. 군대를 빼라고? 네, 군대에서 게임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 아니지, 딴 얘기지. 자, 돌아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럼 여러분 50살에 여러분들이 일을 그만두고 80살까지 산다 그랬을 때 애는 한 명 있고요. 한 명 있었을 때 여러분들이 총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냐?
기독교 5분만 복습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자, 나왔습니다. 이 정도 있으면은 아주 쾌락한 삶은 아니고 그 파스만 붙여갖고 80살에 한 달에 800만 원으로 연명하는 삶을 사실 수 있는 겁니다. 치솟는 물가 따위는 포함되지 않았죠. 오히려 돈을 더 적게 쓴다고 포함하고 있어요. 물가는 그렇지 않은 거죠. 절대값입니다. 절대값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진통제와 파스만으로 마지막 60대와 70대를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돈이 요 정도 되는 거예요. 그쵸? 훌륭합니다. 물론 만약 난 애가 없다, 애를 없을 거다, 조금 아낄 수는 있어도 요 정도예요. 적절하죠. 보통 한 명이니까 이 정도의 비용이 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재무 설계가 탁탁 되고 있죠. 물가 상승을 잡고 하라고? 슬프잖아. 슬프잖아요. 물론 많은 변수가 있죠. 병에 걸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중간 어디에 로또란 분이 될 수도 있어요. 로또란 분이 될 수도 있고 많은 뭐 저처럼 기연을 만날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을 만나서 이런 데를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갖고 점점 점점 벌어서 거기서 큰 손이 돼서 이런 데를 가서 이런 데를 가서, 그쵸? 아주 훌륭한 삶을 살 수도 있는데 뭐 가능했지. 기연을 만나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갈 수도 있는데 뭐 이런 건 없다고 치고, 자, 조심하시고요. 자, 그건 뭐 여러분들의 운이니까. 아, 요거를 줄이고 싶고요. 그걸 줄이는 건 여러분들 뭐 알아서 줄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반으로 줄이고 싶다, 그럼 뭐 나누기 2분의 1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9억이 아니라 8억이 되네요. 아우, 야, 큰 위안 얻으셨네요. 예, 9억이 아니라 이걸 절반으로 줄여서 이빨 꽉 깨물고 팬티 한 장 손에 꼭 잡고 정말 이빨 꽉 깨물고 라면 먹고 살면은 9억이 아니라 8억이 되는 거죠. 아, 마음의 평안, 평안이죠. 피스, 흐뭇, 이렇게 되는 거죠. 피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9억이 아니라 8억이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편안하죠? 겨우 8억밖에 안 되네. 약간 9억이었는데 내가 팬티 한 장 손에 꽉 잡고 그냥 이거 뭐야 와이셔츠 한 벌로 난 버티겠다. 러닝 한 벌로 버티면은 8억 정도면 되는 겁니다. 간단한 거죠. 물론 나는 정말 이빨 꽉 깨물고 이걸 줄여보겠다. 이건 진짜 쉽지 않아요, 여러분. 80살에, 아, 물론 여기서 여러분들 자식이 커서 용돈을 줄 수가 있습니다. 빠밤, 이벤트죠. 용돈을 줄 수가 있어요. 여기는 여러분들 자식이 이제 한 31살에 왔다고 치면 30 대여섯이니까 용돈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빠밤! 용돈 이벤트. 근데 여러분 조심하세요. 용돈 이벤트가 있는 반면에 용돈을 줘야 되는 이벤트도 있을 수 있어요. 가능하거든요. 확률은 글쎄요, 야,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뭐 그렇게 유리할 것 같진 않아요. 잘못하면은 운 없으면 이벤트가 팍 됐는데 퀘스트 용돈을 줘야 됨. 이게 여긴 줄 알았는데 쭉 늘어나는 거죠. 밑도 끝도 없이 늘어날 수 있어. 저 아래까지. 조심해야 됩니다. 그쵸? 어떤 분 얘기하시네. 용돈을 줘야 되는 이벤트가 아니라 집 구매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어요. 거지 테크 트리죠. 집 구매 이벤트 하필 이네.
자식이 슈카당했다.
아까 집을 얼마에 산다 그랬어요? 5억입니다. 대출 얼마 깼나요? 40%. 얼마 내야 돼요? 3억. 3억을 자기가 벌어야 되는데 갑자기 간지럽고 얼굴이 예쁜 목소리로 아빠 하는 거죠. 갑자기 아버지도 아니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얼마를 더해야 됩니까? 3억을 더해야죠. 이 테크트를 따르려면 3억을 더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12억이어서 여러분들 기분이 안 좋아지니까, 기분이가 안 좋아지잖아요. 기분이가 안 좋아지니까 이런 거는 제끼자는 거죠. 제끼자는 거고, 그냥 용돈 이벤트와 줘야 되는 이벤트는 툰툰을 쳐서 없다라고 하면은 기분이 평안해져요. 평안하죠. 평안하기 때문에 9억이면 막을 수 있는 겁니다. 9억이 막, 아, 뭐 이상한 기분 나쁜 생각을 해. 내 집도 없는데 지금. 내 집도 없는데 무슨. 여러분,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뭐라고요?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집은 아들이 사는 거야. 집은 남자가 사야지, 사람들아. 꼭 빌딩 2개씩 사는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날이 오길. 빌딩 2개씩 부인한테뿐만 아니라 부인의 아버님에게도 드리는 그날 꼭 오기를 간절히 buy and pray 하고 있어요. 아, 이게 나한테는 이게 기원입니다. 기원. 반드시 오기로, 반드시 오기로, 반드시 오기로 간절히 기원하고 있는 그날이 오면 저의 그날인데 꼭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죠.
두톨리님이 10개를
간절히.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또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얼마냐? 9억. 대충 9억, 9억, 대충 9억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50살 일 그만둔 다음에 80살까지 평안하지 않지만 무난한 삶을 살려면은 대충 9억인데, 여러분들 돈을 이렇게 애들이 무리하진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좀 줄입시다. 이러진 않겠지. 나 같은 놈이 어디 한두 명이겠니? 지워요. 8억입니다. 그럼 8억 적절하죠. 8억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무난합니다. 8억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